80세를 넘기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놀랍게도 몇 가지 공통된 패턴이 있습니다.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나이 드는 것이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70세에서 80세 무렵에 갑자기 컨디션이 무너지는 이유가 있죠. 그 핵심 4가지를 지금부터 정리해드립니다. 영상을 두 번 눌러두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운에 플러스가 될지도 모릅니다. 첫 번째는 잠의 질 저하입니다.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변화처럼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숙면 부족이 기억력, 면역력, 근육 건강까지 전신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. 두 번째는 근육 체력의 붕괴. 특히 허벅지 근육이 약해지면 넘어지는 사고가 늘어나고 그 한 번의 부상이 노후의 삶을 크게 바꿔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세 번째는 조용히 쌓이는 만성질환. 혈압, 혈당, 콜레스테롤 같은 문제는 겉으론 특별한 증상이 없어도 시간이 지나면서 혈관과 장기를 계속 손상시키며 심장뇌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. 네 번째는 고립과 외로움. 사람과의 연결이 끊어지면 마음 건강이 먼저 흔들리고 연구에서도 외로움이 치매, 우울증은 물론 심장질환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고 보고됩니다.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지키는 열쇠, 바로 이 네 가지를 의식하고 관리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.